저는 오늘 읽어드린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신앙에 있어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다익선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다익선. 즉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진시황제가 패망하고 나서 중국의 혼란에 빠졌을 때 그 한족, 한나라의 유방이 중국을 통일합니다. 그리고 통일하고 나서 자신의 부하인 한신에게 초나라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이 초나라의 왕인 한신에게 묻습니다. 너에게 어느 정도의 군사가 있으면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한신이 대답을 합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유래된 것이 다다익선입니다. 그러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군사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꼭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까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냥 솔직히 우리 솔직히 이야기합시다. 좋습니까? 나쁩니까? 좋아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러나 많으면 많을수록 꼭 행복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고 우리의 조직이나 공동체를 뒤돌아보면 숫자가 많을수록, 사람이 많을수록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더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은 꼭 아닙니다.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경제학자인 조셉 엠 주란이라고 하는 사람을 처음 경제용어로 만든 것인데요. 이탈리아의 경제학자 파레토가 이탈리아의 경제를 연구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십 퍼센트 되는 사람들이 이탈리아 경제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아, 백 퍼센트의 사람이 백 퍼센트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탈리아 경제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하고 있다라고 발견한 것이 파레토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 대 팔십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십 대 팔십의 법칙, 파레토의 법칙을 연구해 보니 이것이 꼭 경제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개미 같은 경우에도 모든 개미들이 다 열심히 일할 것 같은데 개미 사회도 보니까 열심히 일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들이 필요한 팔십 퍼센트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대표적인 것이 어디냐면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백화점. 저들이 평촌에 가끔 롯데백화점에 가면 일 층에 브이아이피도 아니에요. 브이, 브이아이피 주차장이 있어요. 전 되고 싶어도 되지 못해요. 왜?
급에도 들지 못하니까 전 그래서 항상 지하로 내려가죠. 그 백화점의 수익 구조를 연구해 봤더니 백화점도 이십 퍼센트의 고객이 백화점 수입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조직사회라고 하는 공동체 사회라고 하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조직을 살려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에 의하여 전체 조직이 운영되어지고 전체 조직이 움직인다 해도 과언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다익선이 결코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교회는 어떠냐? 제가 보기에는 교회는 이십 대 팔십 법칙도 적용되지 않아요. 어찌 보면 일 대 구십구의 법칙이 적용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선 한 사람만 제대로 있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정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조직도 살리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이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골리앗의 위험 앞에 아무 행동도 못합니다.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에서 우리는 졌다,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인정합니다. 그때 여러분 다윗이 나타납니다. 오직 다윗만이 저 할례받지 못한 백성, 하나님을 조롱하는 저 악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물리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조적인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진 그 한 사람, 다윗에 의하여 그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고 이스라엘 민족의 위기 가운데 극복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 곳곳에 보면 창조적 소수에 의해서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여 나가십니다. 다수가 아니라 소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간 성경 가운데 나타나는 대표적인 적은 무리 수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들의 적은 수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었는가에 대하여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 열두 명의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때 에베소 교회 잠깐 들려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는 그 도중에 에베소 교회 잠깐 들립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좀 오래 머물러 좀 주십시오 했는데 사도 바울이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약속한 뒤에 삼 차 선교 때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 약속을 지켜서 에베소 교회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성도들을 만나보고 여러분, 이 목회자들은요, 어느 교회 가서 집회를 인도해 볼 때 딱 강대상에 서보면 압니다. 딱 강대상에 서서 설교를 해보고 찬양을 해보면 이 교회가 영적으로 살아있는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는지 성도들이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딱 느껴요. 이게 영적인 능력이 딱 캐치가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항상 영적으로 충만하니까요. 근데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는 그런 능력이 없어 보이는 겁니다. 제자들을 만났는데도 말씀은 알고 있는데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묻습니다. 너희가 성령 세례를 받았느냐? 라고 물었더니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라고 재차 묻자 우리는 세례 요한의 회개 세례를 받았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요한의 세례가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다시 한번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을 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줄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함으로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 그 뒤에 보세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이 년 동안 머무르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사역을 감당할 때 그 에베소 교회에 하나님의 물붓듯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고 부흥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느냐? 복음의 능력, 성령의 세례를 받은 열두 사람들에 의하여 그 교회가 부흥되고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소수의 성령 충만한 열두 사람들이 바로 서니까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가 아니에요. 성령 세례를 받은 열두 명의 성도들에 의해서 에베소 교회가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문제가 많은 교회에 부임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목회자로서 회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회의가 많은 교회일수록 말이 많고 은혜가 없는 집단일수록 회의가 많아요. 저는 그래서 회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교회는 당회에서 매일 회의를 하는데, 매주마다 회의를 하는데 장로님들끼리 그냥 옥신각신하고 다툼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제대로 안건이 통과되는 것도 없고 매일 그 당회에서 싸움만 일어나는 겁니다. 목사님이 한 달 동안 참석하다가 안 되겠다 결론을 내리고 장로님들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회의를 하는데 먼저 기도를 하자. 충분히 기도를 한 다음 우리가 회의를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였습니다. 뭐 장로님들이 기도하자는 말을 어떻게 거부합니까? 그래서 모여서 제일 먼저 통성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모일 때마다 기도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기도회를 통해서 성령을, 능력을 경험하는 장로님들의 숫자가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들의 영향이 점점 확대되어지고 기도회가 활성화되면서 오히려 회의가 없어지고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일치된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감당해 나갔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능력이 지배하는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은 없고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만족만이 존재하는 교회는 항상 원망과 불평과 낙심과 남의 탓과 비판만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여 사는 공동체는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 판단할 수가 있죠. 뭐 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모이면 항상 다른 사람의 말을 할 수 있고 비판과 불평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이 지배하는 교회 안에는 헌신과 수고와 감사와 찬양이 흘러넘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합지졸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많이 모여봤자 오히려 더 혼란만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행복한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이 에베소 교회 열두 명의 성도들처럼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심으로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시는 일에 크게 쓰임 받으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안 군사 십삼만 오천 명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군사를 모집해. 그랬더니 몇 명이 모이냐면 삼만 이천 명이 모입니다. 몇 명이요? 삼만 이천 명. 몇 명이요? 그래봤자 사분의 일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만 이천 명도 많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 떠는 자들은 돌아가라. 두려운 자들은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갑니다. 엄청난 숫자가 돌아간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과 함께 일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두려움을 물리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두려움이 변화의 축복이 되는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자신의 능력으로는 모세의 발 뒤꿈치도 쫓아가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지요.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저 이백만 명이나 되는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전쟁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을 아시고 말씀하셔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자 여호수아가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살아가다 보면 믿는 성도들 할지라도 두려움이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참 두려움이 백해무익한 것입니다. 제가 요 근래에 두려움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한 번은 어, 코로나 밀접 접촉자하고 접촉을 해서 새벽 예배 때 성도들을 나오시지 말라라고 제안하고 저 혼자만 나와서 저희 집사람과 새벽 예배를 인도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순간 갑자기 제 마음속에 두려움이 들어오는 겁니다. 어? 내가 사도신경을 틀리면 어떡하지? 왜냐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저 혼자 사도신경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사도신경을 내가 잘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들어오는 순간, 야, 한 사오십 년 동안 매일 하던 사도신경을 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막 두려우니까 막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요. 저희 집사람은 왜 사도신경을 버벅대고 있느냐고 물어보는데 그러기를 한 달을 그랬습니다. 한 달을. 그러니까 두려움이 사로잡히니까 매일 외우던 사도신경도 제대로 외우지를 못하게 되더라는 거죠. 이것이 두려움이 우리의 삶에 주는 무익한 것입니다. 성도들도요, 두려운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면 같은 두려움이라 할지라도 그 두려움을 느끼는 성도들의 태도는 전혀 달라요. 어떤 성도들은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탄식하고 절망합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낙심합니다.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점점 절망의 늪으로 빠지는 거죠. 그러나 어떤 성도들은 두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갑니다. 더욱더 하나님만을 갈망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두려움이 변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권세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적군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문제 가운데 직면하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문제와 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어둠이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잡고 동행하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무슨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제가 목사님들을 만나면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어렵다라는 말이에요. 어렵다라는 말. 도와주세요라는 말입니다. 목사님들은 가끔 제게 여쭤봅니다. 어렵지 않아? 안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목회하는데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어렵지요. 여러 가지 교회를 운영하는데 어렵지 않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목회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것을 알고 시작하는 거예요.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담대하게 목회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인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찬양팀 가운데 일을 해나가면서 드럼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어요. 아, 저 좋은 드럼이 있는데 왜 드럼 치는 분이 없나. 그런데 이제 열심히 기도해서 우리 선교사님이 있을 동안에 드럼을 쳐주시겠다. 제가 기도했습니다. 선교를 못 나가게 막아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막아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어요. 그냥 얼마 만에 떠나가시더라고요. 아, 또 어떻게 하지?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이 교회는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다 갑자기 우리 안수 집사님, 신석봉 안수 집사님이 생각이 났어요. 해주십시오. 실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성실한 사람을 쓰십니다. 그리고 찬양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또 채워주시잖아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의 삶에 어떠한 두려움도 엄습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두려운 마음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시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 명의 군사들이 남았는데도 그것도 많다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그들을 분리시키십니다. 사사기 칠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분리시키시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뭐 한다고요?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기드온과 함께할 사람과 함께하지 못할 사람을 분리하시는데 어떻게 하셨느냐? 시험을 통해서 그들을 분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나 똑같이 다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별하셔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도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별됨에 대해서 시기 질투하고 구별됨에 대해서 시험에 들어요. 하나님을 감당해 나가는 데 있어 하나님은 구별하셔요. 어떤 사람에겐 다섯 달란트의 일을 맡기시고 어떤 사람에겐 한 달란트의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이게 구별입니다. 구별. 근데 하나님께서 그 구별을 어떻게 하시냐? 오늘 본문에 보면 시험을 통해서 구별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반드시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시험을 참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인정하시고 그 인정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고 곤란을 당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테스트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견고함을 인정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통과한 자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반드시 채워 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우리가 기쁩니까? 제가 가끔 산에 올라갑니다. 수리산 정상의 관모봉에 올라갑니다. 얼마나 힘들지 몰라요, 여러분. 한 걸음 올라갈 때마다. 그런데 지금 오월달쯤 되면 막 초록이 우거지고 정상에 올라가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아름다움의 기쁨을 만끽하기 위해서는 그 등정의 고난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의 과정을 겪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자들 어느 순간이 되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 은혜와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지금 시험을 당하는 자들 낙심하지 마세요. 시험의 끝에 있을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들을 어떻게 시험하셨느냐? 가서 물을 마셔라, 마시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한 사람은, 다른 부류들은 너무 목이 마르니까 그 물에 달려가서 그냥 엎드려서 머리를 물에 파묻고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다른 한 부류는 주의 동태를 살피면서 지금 전시 상황이니까 물을 두 손으로 떠서 물을 개처럼 핥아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 물을 떠서 개처럼 핥아 먹는 자들의 수가 삼백 명이셨, 삼백 명이었고 하나님 그들을 구별하여 세우심으로 기드온과 함께하게 하여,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승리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신 거죠. 하나님은 이처럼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마태복음에 보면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요. 마지막 때. 마지막 때 현상이 어떠할 것이며 주의 날이 어떻게 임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순식간에 구원받는 자와 심판받는 자가 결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는 어떻게 되느냐? 노아의 시대와 똑같이 장가들고 먹고 마시고 즐거운 일에 매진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는 시대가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우리 시대가 그런 시대 아닙니까? 요즘 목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요즘에 주변에 듣는 이야기를 보면, 야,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무슨 차이점이 있는가. 노아 홍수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 노아 홍수, 노아와 그의 가족들밖에 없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다, 제사를 드린다 하는 사람들이 노아의 가족 이외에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은 오직 노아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그렇습니다. 한국 성도들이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삽니다. 물질을 쫓아 살고 명예를 쫓아 살고 쾌락을 쫓아 삽니다. 사고 싶은 거 사는 것이 삶의 인생의 목적인 것처럼 즐겁게 인생을 엔조이하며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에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붙들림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의 수가 얼마나 되겠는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을 보면 자신들의 믿음에 대해서 참 관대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관대하신지 모르겠어요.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의심하는 성도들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주일날 교회에 나오기 때문에, 가끔 교회 주일 예배에 참석하기 때문에 나의 믿음, 구원 얻는 믿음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누군가의 구원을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구원 얻지 않는 들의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 정말 이 전 세계 사람들 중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목사님들이 농담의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더 깨어있어야 합니다. 깨어있어야 합니다. 잠자는 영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 일에 몰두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그 안에서 깨어있는 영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어주시는 마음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에 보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얻는다, 이 메시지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거룩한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선지자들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선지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믿음 생활 하시고 믿음 안에서 바로 서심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 마지막 날에 구원받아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신앙을 점검해 보세요. 난 누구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가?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영적 상태를 체크하시고 영적인 민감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뭐 그런 일이 없지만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할 때는 성도님들 중에 환갑이나 고희가 되면 꼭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토요일날 같은 경우도 저도 가서 예배를 인도하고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한 번은 고희잔치에 갔는데 그 고희잔치 그 어르신, 남자분 어르신이 저를 옆에 이렇게 앉히시더니 자신의 둘째 딸, 그때 구역장인 자신의 딸을 그렇게 칭찬하는 겁니다. 저 딸이 우리 집안을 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인가라고 들어봤더니 시골에서 우상을 섬기면서 어렵게 정말 궁핍하게 살던 가정이었는데 이 둘째 딸이 안양으로 이사와서 교회를 다니고 구원을 받으면서 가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시골에 살고 있는 가족들을 다시 다 불러서 직장도 소개해주고 사업도 소개해주면서 이 가정이 믿음 안에서 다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형제간의 우애도 좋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아간다고, 저 둘째 딸이 우리 가정을 살렸다고 그 어르신이 그렇게 그 구역장의 딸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야, 정말 제대로 된 한 사람만 있으면 가정이 살아나는구나. 제대로 된 한 사람이 있으면 가문이 살아나는구나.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편 바라보지 마시고 아내 바라보지 마시고 부모 바라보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되는 것입니다. 숫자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나 한 사람이 변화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교회에 대한 꿈도 꿉니다. 요즘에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그거였어요. 다수의 사람들, 오합지졸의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변화된 제대로 된 열두 사람만 있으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반드시 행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확신을 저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성전뜰만 밟는 그저 그런 성도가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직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 다니면서 회식 가서 다 술 마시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다 담배 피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거짓말하고, 예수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침체되고 성도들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일어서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침체되었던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행복한 우리 순복음교회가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말씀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지난 주일날 우리 성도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만나시를 운영할 것인지, 구역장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만나시를 운영할 것인지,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저는 큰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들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성령 충만하십시오. 육을 쫓아 살지 마십시오. 세상 것을 탐닉하지 마십시오. 세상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기쁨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어떠한 환경 가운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승리하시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